였어요? EA5138님께서. 네, 그렇습니다.
아누비스 신전에 진입합니다.
아이고, 빨리 지나가 버렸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거예요?
네?
할 거예요? 많이 안 하셨는데?
아, 갓조 좋죠. 제가 갓조한테 맞춰서 자리야 해보겠습니다.
아, 너 왜 또 있어? 내가 한조도 잘해.
아, 저희 유로님도 한조 유저시구나.
아,
아니, 너 내가 한조도 잘해.
한조는 자존심 싸움이죠.
아니, 저판 한 번, 야, 한 라운드 양보해줬잖아. 아, 못 봤어? 한 경기 중 폭주한 시간 48%?
한번 양보해 드렸다고 하네요. 못 보셨냐고 물어보십니다.
어, 잠시만, 나무늘보님.
아, 네, 안녕하세요.
긍정왕 아니십니까, 혹시?
아, 긍정왕은 아니고 여러분의 팀원 나무늘보입니다.
그거 아닙니까, 혹시? 우리가 이긴 이유는 모두 하나였기 때문에 그분 아닙니까?
아, 맞는 것 같네요.
아! 뭐 할까요, 저? 시키는 거 하겠습니다.
네, 시키는 거 하다뇨. 아, 편한 거 하시면 됩니다. 제가 맞춰드리겠습니다.
제가 뭐 해야 되죠? 제가 윈스턴인가요? 제가 라인을 잘 못하는데?
아, 편하신 거 하시면 됩니다. 제가 남는 거 하겠습니다.
그럼 내가 마지막에 뺏겼어.
아, 감사합니다.
아, 잠시만, 나 라인 진짜 못하는데?
감사합니다. 라인, 저도 진짜, 근데 굳이 라인이 필요할까요? 저희 정도면은 라인 없어도 그냥 훅훅 뚫을 것 같은데.
아, 역시 긍정왕. 와, 이길 수 없다.
아, 그죠, 그죠.
와.
완벽한 조합은 없습니다.
대체다.
우리의 플레이로 완벽한 팀워크 만들어 가봅시다.
와. 좋았어.
좋았습니다. 오케이, let's go.
3.
저희 이거 그럼 바로 정면으로 뛰나요?
네, 정면아, 정면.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제가 디바 할 걸 그랬나?
한조 믿는다.
오케이.
전반적으로 똥 까면 안 돼?
윈스턴 뛰면 방벽 드릴게요.
어? 잡았다. 못 잡았다. 못 잡았다. 못 잡았다!
괜찮아요. 제가 왔습니다. 맥크리 컷 복수해드렸습니다. 루시오 반피. 아나 보는 중. 아나 풀피.
라인 반피, 라인 반피.
루시오 반피.
라인 들어갔고, 라인 풀백.
혹시 자리야 케어 되나요?
그 뒤에 빠졌다. 아, 루시오 케어 받았고.
인선 왔어요.
감사합니다. 겐지 여기 루시오 필, 루시오 컷.
겐지! 나이스!
오케이.
자, 하나 죽입니다!
나이키. 아, 좋습니다. 라인 돌진 빠졌고요.
똑같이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나이스.
아, 스무디, 스무디. 자리야 힐 밴이에요.
아나 1대, 정면에 맥크리.
자리야 필. 나이스. 아, 좋습니다.
맥크리 잡으러 갔다.
아, 좋습니다. 아, 좋아요.
여기 있었, 전에.
저희 Z 한 번씩만 눌러볼까요?
충전 중이야.
오케이. 트레이서 펄스 자리야 50%.
윈스턴 나왔고요. 윈스턴 나왔.
오케이. 이거 한조님 괜찮으시면 제가 자리야 궁 빨리 채워볼게요.
어, 벌써.
좀 기다려주실 수 있나요?
한번 그래 들이박죠, 이거. 아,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들이박, 들이박.
그래, 들이박아요? 오케이, 들이박읍시다.
아, 지금 안 힐 밴 많아, 힐 밴 많아.
잠깐만. 저희 다일벤인데요. 괜찮을까요?
한조 죽는다, 우리 한조.
이거 왔어요, 오른쪽으로.
저는 안 들이받아도 될까요?
네,
어, 네,
오케이, 오케이.
들어가지 마요, 이제.
괜찮다고 하십니다.
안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좋은 판단.
우리 들이받은 윈서님 돌아오셨습니다. 금요하냐. 오케이, 가셨네요.
그 윈스턴 사망.
괜찮습니다. 오,
윈스턴 고맙어요.
오케이.
자, 예, 죽어야겠다. 다시 같이 가요, 같이.
오케이, 다시 같이 갈게요. 저 궁 60%입니다. 상대 궁 빠진 거 없죠? 오케이, 오케이.
네, 뭐야.
없어요.
찬 것도 거의 없을 것 같아요.
같이 가요, 같이.
오케이.
비트 사도 똑같아요.
자리야 맨 꼬레비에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저희 왼쪽 방이나 오른쪽 방으로 갈까요? 정면 말고. 별로.
왼쪽 방, 왼쪽 방.
왼쪽으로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오케이. 왼쪽 인지.
얘네 루시오 비트 있어요. 똑같아요.
오른쪽엔 방이 없군요. 왼방 그러면.
왼쪽, 왼쪽.
오케이. 저 왼쪽으로 들어왔어요. 점프하시면은 방벽 바로 드릴게요.
이게 가는.
아나 왼쪽에 아나 수면총 빠졌어요. 근데 제 자리야가 자고 있어요.
야, 하나 들어왔다.
나이스 비트.
적도 비트 있어요. 적도 비트 있어.
자리야 보는 중.
자리야, 반피.
한 줄 죽었고.
자리야 heal pack 먹어서 풀피.
하나 보는 중, 하나 보는 중.
자리야 다시 반피.
아나필, 아나필.
하나 딸피, 하나 딸피, 하나 딸피. 필면 빠짐.
아나 딸피 힐 밴 빠졌대요.
하나 못 잡았어?
자리야 필.
아나 진짜 필.
저 겐지한테 물렸어요. 겐지 풀피.
내가
상대 뽕까지 빠졌다.
쭉.
나이스 나이스.
있어요.
네, 아.
오케이. 아, 좋습니다. 저희 근데 21.9%나 먹었거든요. 좋습니다. 나머지 78.1% 먹으러 가봅시다. 한조님 혹시 궁 얼마예요? 오케이, 21%. 제가 기다릴게요, 이번에는. 상대 메르시 나왔어요. 아나 메르시. 상대 궁 빠진 거 못 빠졌죠?
형 좋은데, 메르시.
뽕 빠졌어요, 일단.
얘네 겐지궁 있어요, 이제.
겐지 궁 있대요, 이제.
한번 때려봤죠. 서로 공 없으니까 우리 한번 때려야 돼.
오케이, 들이받으세요. 나이스, 맥크리커.
고고고!
자리야 궁, 자리야 궁 써버렸다.
하나.
쏘리.
아나필. 자리야, 자리야 필.
자리야, 자리야!
아이고,
나이스가 아니구나.
윈스턴, 겐지.
자리야 궁 괜히 썼나?
겐지 빠졌고. 트레, 아야, 루시오 커버 안 되네. 죽었구나, 아나가.
오케이. 상대 궁 빠진 거 한번 체크해볼게요.
겐지궁 빠지고.
겐지, 자리야, 그리고 하나 더 빠진 것 같았는데 아닌가?
아, 이 메르시 궁 있어요.
오케이, 메르시 궁 있대요. 근데 메르시 방금 나오긴 했거든요. 거의 차긴 했을 거예요.
같은데? 힐 겁나 많이 줬어요.
오케이, 오케이. 다시 가볼까요?
우리, 자리야.
오, 자리야, 자리야 필.
네, 방벽 있나요?
방벽 8초.
오케이, 오케이. 대기, 대기.
오케이. 대기. 상대 주는 방벽 빠졌어요.
메르시 위치 오른쪽이네요. 오른쪽 깁니다.
자리야 주는 방벽 빠졌어요. 자리야 방벽 다 빠졌어요.
방이,
지금 들어갈까요?
고고고! 하나 보는 중. 하나 딸피, 하나 딸피, 하나 한 방!
왼쪽에 맥크리 보는 중, 맥크리 보는 중.
하나 컷.
필.
맥크리 필, 맥크리 필.
메르시 어딨어?
메르시 어디니? 메르시 여기 왼쪽, 오른쪽, 왼쪽 방 안에 메르시 무는 중.
딸피.
메르시 필, 메르시 딱 필.
메르시 부활 썼다. 아, 우리 아나.
오케이, 어차피 거쳤어야 할 과정입니다.
겐지 반피, 겐지 반피.
나이스, 겐지 반피. 겐지 필. 아나님 뽕 얼마예요? 오케이, 이거 아나솔저 이번에 한번 뭉쳐서 가면 뚫을 수도 있겠는데요, 잘하면. 상대 메르시 궁 빠졌고.
자리야니 궁 얼마예요, 지금? 궁 다 왔는데.
오케이, 오케이. 상대
자리야니 궁 얼마?
쟤네 메르시랑 겐지는 궁 없을 거예요.
자리야니 궁 얼마? 자리야니?
저는 48%.
오케이, 오케이. 한영 그냥 한번 써도 되겠다.
오케이, 갈게요. 아나솔저 자리 잡으면 주는 방벽 드릴게요.
Soldier, orange.
여기, 여기.
오케이, let's go. 자리야 왼쪽, 왼쪽 자리야. 석양 어디지? 석양 안 들리네. 오케이, 이거 빼야 되겠군요.
피자 딸피.
윈스턴 필, 윈스턴 컷. 아니네.
고양이님 궁 쓴 거예요?
썼어요.
아, 저 그럼 제 빌란 뻔.
오케이, 오케이. 상대 비트 썼나요?
자, 우리 나오소를 썼나?
네, 나노솔저 썼어요.
아, 썼구나.
오케이, 오케이. 한조님 궁 얼마예요? 이번엔 자리야 한조 진짜 맞춰볼까요? 오케이, 오케이. 아직 2분 40초 있으니까 한 번 더 맞춰서 가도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윈스턴 저 방벽 준비됐어요. 이거 정면으로 가나요 또?
예, 되게, 다 나왔어요, 다 나왔어.
오케이, 오케이. 다 안 왔대요.
왼쪽에 맥크리.
한조.
오케이, 우리 한조 오면 갈게요.
왼쪽 방에 맥크리 있어요.
뛰시나요?
갈게요. 고고고.
맥크리 보는 중, 맥크리 필!
딸피, 한 마리인데.
맥크리, 맥크리 필! 오케이, 맥크리 컷!
맥크리 컷, 맥크리 컷. 방 안에 메르시랑
방 안에 메르시 하나. 메르시 보는 중, 메르시 반피, 메르시 필!
메르시, 나도 메르시 보는 중. 메르시 컷. 자리야 반피, 자리야 반피.
이것도 다시 가야겠네요.
다 죽었어요?
자리야 이번에 궁 차요. 한조님도 궁 차죠?
나 빠졌어요 지금.
오케이.
안 되네. 빼, 빠져.
겐지 피일이었어.
저희 자리야 한조 한번 뭉쳐서 가는 걸로 하죠. 그러면 틀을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펄스도 있네요.
아, 지금 자리 한조 때문에 메르시가 나와 있는 건데.
이 메르시는 트레이서님이 어떻게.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메르시 제가 shift 빠지는 거 보고 같이 묶어볼게요.
네, 호그 나왔어요. 3탱.
오케이, 한조님 궁 차면 말씀해주세요. 오른쪽 위에 자리야,
자리야 정면 오른쪽에
오른쪽에 자리야.
오른쪽 위에 자리야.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자리 딸피.
자리야 컷.
오케이, 자리야 컷.
아, 나, 나이스. 살았다.
나이스, 살았대요. 이거 궁 써도 되나요 그냥?
메르시
하나 묶었다. 쏘리요. 두 명 묶었네요.
필.
나이스, 메르시 필.
오, 딸피, 된다, 이거.
오케이, 나이스, 됐다.
메르시 컷. 아나 겐지, 야, 아나 겐지.
하나 잡아, 하나 반피.
겐지 필.
겐지 딸피.
오케이.
나이스.
자리야, 자리야 마지막.
자리야.
오케이, 자리야 지하. 거점 3명 유지할게요.
오른쪽에 윈스턴.
오른쪽에 윈스턴, 윈스턴.
호그 갈고리 빠지고 호그 반피.
나이스 비트. 호그 보는,
호그 방 안에.
아니, 호구.
오케이, 자리야 보는 중.
자리야 반피,
필, 호그 필.
아, 윈스턴 끼워버렸다.
자리야.
쏘리요.
트레이서 나왔어요. 트레이서.
오케이, 나이스. 상대도 윈스턴도 궁. 아나 볼게요. 아나 보는 중. 왼쪽에 아나.
트레 뒤에. 트레 피, 반피.
오케이, 우리 윈스턴님이 잡아주실 거라 믿고.
트레 앞에 트레 있어요.
트레 오른쪽. 윈스턴 보는 중.
안에 루시우.
우리 윈스턴 깨우지 말까요? 오케이, 윈스턴 필.
메 나왔어.
오케이. 윈스턴 컷. 뒤에 자리야 반피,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자리야 컷.
메이 보는 중. 오케이, 루시오 보는 중.
메이, 시프트 빠지. 지금. 잡아야 돼.
트레 역행 빠지고. 아, 아나 솔방 빠졌어요.
오케이, 나이스. 마지막 아나 보는 중, 아나 보는 중. 아나 필.
아나 컷.
오케이. 마지막 트레이서.
트레 하나 남았어, 루시랑.
트레이서, 위에 트레이서.
루시오 필, 루시오 필.
오른쪽 트레이서, 오른쪽 윈스턴. 저 일어났어요.
트레 역행 빠지고, 트레만 잡아.
자리야 나왔어요. 자리야 보는 중. 자리야 자기 방벽 빠졌어요.
자리야 트레만.
오케이, 나이스.
메이.
메이 마지막.
메이필.
메이필, 오케이, 나이스 컷.
트레 조심, 트레 조심. 트레 뒤에, 나이스.
아나 보는 중.
아나.
아나필, 아나 컷. 오케이, 마지막 루시우.
루시오, 루시오.
오케이, 윈스턴 궁 없을 거예요 아마. 있나? 오케이, 나이스, 좋습니다.
나이스.
오, 밀기 밀었네.
오케이, 나이키 나이키. 근데 왜 추가 시간에 제가 민지 아세요? 아, 근데 저희 사실 더 빨리 밀 수 있었는데 저희 일부러 추가 시간에 민 거 아니에요? 그죠? 바로 여러분들이랑 더 오래 하고 싶어서. 아, 좋습니다. 가볼게요.
아, 직접 들으니까 너무 느끼한데요, 이거?
아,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아하하하, 아, 좋습니다. 윈스턴님 웃음소리 상큼하네요. 아, 제 심쿵. 좋다. 이거 조합 좋다. 정크랫 맥크리.
하나 뜨면은 문제구나.
아니면 솔저도 괜찮은데 혹시.
아니, 맥크리가 좋아요.
그래요? 좋습니다. 오케이, 가볼게요. 맞다. 근데 저희 이거 어떻게 할까요, 윈스턴님? 지키는 식으로 갈까요? 무는 식으로 갈까요?
이거 지금 죽도밥도 아닌 것 같은데?
오케이. 원래 애매한 게 또 가장 좋은 법입니다. 상대도 우리 조합 보면서 애매할 거거든요. 이거 어떻게 뚫어야 되지? 약간 애매한데? 그러는 사이에 저희가 다 잡아봅시다. 오케이. 이거 근데 정크랫 맥크리니까 지키면서 하는 게 좋을까요?
그렇게 하죠.
오케이.
아! 지키점수 지금 저 민 겁니까, 혹시?
죄송합니다. 아, 살이 많이 찌셨네요. 여기 자리 1인용 자리인데.
잠시만, 그래도 살 진짜 많이 쪘는데?
엉덩이 토실토실 하신데요. 아, 곧 여름 온다고 지금 힙업 운동 하신 겁니까?
반가워요, 반가워요. 아!
오케이.
실제는 로드호그입니다.
오케이. 뱃살이 다 오, 누구 필? 겐지 필. 겐지 힐 받았어요.
겐지 윈스턴.
상대 디바, 위도우 있어요. 위도우 조심, 인지. 겐지 저랑 눈 마주쳤어요. 저 피가 없거든요. 오케이, 살아 돌아가 볼게요.
살려야 돼. 윈스턴 필 컷.
나이스. 겐지 보는 중, 겐지 반피. 위도우 정면, 위도우
루시오 반피.
루시오 반피, 루시오 반피, 루시오 딸피.
정면. <clears throat>
와, 쫓아오는 거 봐.
겐지 가운데 위에 있다. 다리 앞에. 겐지 필.
위도우 반피.
씨발야, 겐지 필.
아나 보는 중, 아나 보는 중, 아나 보는 중, 아나 필.
맥크리 살려줘, 맥크리.
아나 컷. 오케이, 이제 돌아갈게요.
통 하나 필. 통 하나 컷.
터졌다. 죄송해요.
왜요, 왜요? 루시오 정면.
어쩌다 보니 터졌어요. 근데 원래 작은 고추가 더 맵거든요. 지금이 더 맵습니다.
오른쪽에 위도우 바닥에.
오케이.
오야, 위도우 존나 세요.
상대에게 매운맛을 보여주마. 이거 제가 위도우 못 막아드려요, 이번에. 죄송합니다.
또 가운데 위에. 야, 나 죽는다, 이제 맥크리.
위도우 가운데 위에. 송하나.
살았어.
죄송해요.
<clears throat> 메카 빨리 갈게요. 죄송합니다.
겐지 필.
저희 아나 뽕 있거든요.
겐지 튕겨내기 빠지고.
에이 에이, 아나 아나, did you hear me?
루쇼 컷.
오케이, 윈스턴 ulti go go.
라인 힐 밴.
나이키 나이키.
나 잔다. 맥크리 케어 좀.
맥크리 care 좀.
하나 가운데 위에 맥크리 또 위도우 있어요.
맥크리 care. 오케이, 인지 인지.
송하나 컷.
오케이, nice. 송하나 컷.
위도우 봐줘.
디바 왔어요. 위도우 이제 보러 갈게요.
라인 스턴. 라인 반피. 라인 필. 겐지 필.
위도우 반피.
겐지 필.
오케이, 겐지 필.
잡아줘 겐지.
겐지 잡아달래요. 겐지 반피. 우리 루시우님이 겐지 잡으러 갔거든요.
위도우 정면. 아니에요.
겐지 뒤에 3층에 있어요.
뒤에.
아나 아나 back 조심, back 조심. Watch out your back. 오케이 오케이, nice. 오케이 오케이, 저 여기 왔어요.
위도우 반피. 야.
잠시만, 조심 조심.
세다.
체력 200이야. 은폐 은폐. 아까 송하나 꼴 납니다. 호그 오른쪽 방 들어갔어요.
오른쪽 호그.
호그 오른쪽 방. 아나 호그 right room. 오케이.
위도우 가운데 위.
오케이.
호그 잡자, 호그 잡자.
오케이.
호그 반피.
나 힐됨, 나 힐됨, 나 힐됨.
Heal 되니요.
호그 필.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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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호그 컷.
윈스턴 heal please. 아나.
디바 반피, 디바 반피, 디바 반피.
오케이, thank you.
디바도 필.
루시오 필, 루시오 필, 루시오 필. 오케이, 루시오 컷.
나이스. 얘네 이제 겐지
오케이, 우리 윈스턴 화났거든요.
위도우 안 내렸어요.
잠시만.
저희 윈스턴님 주무시고 계신데.
나 나가린데 이거? 잠시만. 아, 잠시만 이거. 아, 잠시만 이거.
오케이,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원래 그런 게임입니다. 윈스턴님 걱정 말고 편히 쉬다 오세요. 제가 막아볼게요.
또 해.
위도우 정면. 잠깐 머리 숙입시다. 우리 저 끌렸어요. 나는 이 끌렸을 때를 노렸다 사실.
우리 유도 앞에 겐지.
빵. 아무도 안 죽네요.
디바고.
호그 바나나 우유 먹었어요.
루시우랑 디바 화물. 거점, 거점.
후.
루시 보는 중. 루시 완피, 루시 완피.
위도우 떨궈놨어요.
필.
루시 필.
호그
디바, 디바, 디바. 야, 맥크리 커버, 맥크리 커버.
정면에 하나 있었는데?
정면에 호그, 정면에 아나, 아나 반피, 아나 반피, 아나 수류탄 빠졌어요. 우리 윈스턴 죽어요.
맥크리 커버.
우리 윈스턴 죽기 1초장.
호그가 쫓아다녀요, 호그가.
오케이 오케이, nice nice
나 살았어, 나 살았어. 맥크리 커버 안 해도 돼.
nice. 맥크리 커버 안 해줬는데 살았대요. 5959 잘했다.
예, 우리 하나님 어디 계시?
Heal 달래요. Hey 아나, 아나, 윈스턴 heal please.
하나 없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very much. 저희 아나님 foreigner거든요. 영어로 해야 됩니다. 오케이, 우리 모두 globalization 해봅시다.
아, 그럼 말 안 거야 되는데?
위도 내렸어요, 이제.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되나? 오른쪽, 오른쪽.
이제 위도 내렸어요.
오른쪽 right room, right room, everybody right room. 저 enemy everybody right room.
오른쪽에 호그.
오케이, 저 윈스턴님이랑 같이 무는 중. 윈스턴 보는 중. 저 끌렸어요. 죄송합니다.
자리야 딸피.
우리 힐이 안 돼.
혹시 디바 care 되나요?
힐이 안 돼. 뒤로 빼요.
오케이, 안 되는군요.
우리 뒤로 빼서 하자, 한번.
겐지 필. 겐지 튕겨내기 빠지고 필. 겐지 반피.
윈스턴 2층에.
아나 컷.
오케이. 송 하나 다시 탔어요.
자리야 한번 빠지고.
겐지 정면으로 가요.
윈스턴 필, 윈스턴 필.
호그 보는 중, 호그 보는 중, 호그 보는 중. 호그필.
큐 필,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얻어 걸렸네요, 누구는. 저기, 여기 뭐 있는데, 여기 원숭이 있어요.
끝났네.
어?
뭐야, 원숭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키, 나이키.
와, 진짜 나무늘보님 캐리다 진짜. 질 수가 없었어 이거는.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원숭이는 캐리죠.
아,
아, 감사합니다.
딜 뺏겼어.
진짜 상대팀으로 만나고 싶지 않다 저분.
근데 원래 완막하는 건 누군가 한 명이 캐리하는 게 아니거든요. 애매한 조합이었지만 우리의 팀워크로 완벽한 플레이를 했습니다. 나이키, 나이키. 아, 고생하셨어요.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나이스 겐지. 잘하네요. 적에게도 오케이, 칭찬을. 오케이. 우리 에나님께 칭찬 하나 넣고 갑니다. 고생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아, 오케이. 다음에 또 봐요. See you later.
네, 수고하셨습니다.